어,
십사 조 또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 구원함에 이르리라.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함에 이르리라.
아멘.
아멘.
아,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과 회개하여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아멘.
아멘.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또 회개를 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회개를 해야만이 우리가 흰옷을 입는 것이에요.
아멘.
주사랑 예비처는 흰옷 입혀서 입혀가지고 천국 가게 하는 곳이 주사랑 예비처예요.
아멘.
아멘.
무슨 뭐 그냥 뭐 이단식으로 어디서 모여라 그래가지고 모여라 자기들만 구원받는다 그것이 아니고 우리는 성경적으로 살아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왜? 거듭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성경적으로 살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성경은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자기 백성을 자기의 죄를 아,
구원.
죄에서
구원, 어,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랬어요.
아멘.
자기 백성을 자기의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아멘.
그러면 구원을 하려면은 우리 본질상의 사람은 죄악의 자식이라. 응? 죄악의 자식이에요. 본질상의 사람들은 아담 이후로부터 오늘날까지 전부 다 죄악의 자식입니다.
아멘.
그러나 예수님이 예수님을 보내가지고 보내셔가지고 제사를 지내라. 너희가 어떤 산제사를 지내라. 산제사의 제물은 내가 대주마.
아멘.
그리고 예수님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가셨어요.
아멘.
응?
아멘.
가시고 그 죄를 우리의 죄를 아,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보면은 전부 다 죄를 짊어지셨어요.
아멘.
채찍에 맞음에 나음을 입었고 또 옆구리에 창을 찔름에 허물을 사함을 받았다.
허물을 삼아.
허물의 사함을 받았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모두 다 우리를 해방시켜 줬단 말이에요. 해방.
아멘.
해방시켜 줬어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지고 가셨으니까 우리는 산제사로 그분을 믿으라는 것이죠.
아멘.
산제사로 그분을 믿어라. 그래야 사는 것이에요.
내 죄를 다 짊어지고 가셨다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다는 것을 믿어야만이 우리가 다시 사는 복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에 대해서 감사의 제사를 지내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내 죄를 다 짊어지고 가셨으니까 정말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죄 짊어져 준 사람이 얼마나 고마워요.
아멘.
항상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라.
아멘.
늘 깨어서 기도하라.
아멘.
하나님 왜 그러면 깨어서 기도하라고 했을까? 우리는 하나님과 교통을 해야 돼요.
아멘.
내가 자범죄를 많이 짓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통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야만이 그 하나님이 그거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사명청을 준단 말입니다. 사명청.
아멘.
어? 내가 다 짊어지고 갔던 일 아니냐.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그러면서 사명청을 주는데 그 증거로 뭐냐 그러면 평안을 줘요. 평안.
아멘.
너희가 평안하뇨? 그러고 물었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셔가지고 지옥 갔다가 지옥 갔다가 다 버려버리고 갔어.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다 버려버리고 왔단 말입니다. 우리의 죄를. 그리고는 오셔가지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는데 그곳에서 지옥에서 있으니까 그곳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그 있을 곳이 아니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올려보냈어요. 그게 삼 일 만에 부활이에요. 그래서 부활의 역사를 일으키는 것이 우리 기독교, 기독교인 것이다.
아멘.
부활의 역사를 일으키는 것이 기독교인 것이에요. 다시 살려주는 거.
아멘.
그러니까 죽은 제사가 아니고 산 제사다.
아멘.
예수를 믿으면 산 제사가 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함에 이른다.
아멘.
사실 그렇습니다 하고 마음으로 믿는 것은 믿음이에요. 믿음.
아멘.
사실 그렇습니다 라는 그 믿음이다 입니다. 그게 의입니다. 믿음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함에 이른다. 이 말은 내가 사실 그렇습니다 하고 인정하는 것이에요.
아멘.
입술로 시인하는 것은 인정.
아멘.
행함이다 이 말입니다. 행함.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여 주여 부르는 자마다 천국 갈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행하는 자가 천국을 간다 그랬어요. 믿고 행하는 자가 천국을 간다. 그래서 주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가 믿음 없이는 나를 기쁘게 하지 못한다.
아멘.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것보다도 믿어지는 믿음을 가져라.
아멘.
항상 하는 얘기가 그거잖아. 여러분들 그냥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 하지 말고 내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내 마음속에 온전한 믿음을 가져야 돼.
아멘.
내 죄를 짊어지고 가신다. 지옥에다 다 버려버리신 우리 하나님, 내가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부활한 것 같이 나도 주님께 다 이 죄를 아뢰버리면은 우리 주님이 다 버려버리고 다시 살려주는 새 영을 받는다.
아멘.
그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아멘.
그렇게 말하는 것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아멘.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천국을 가야 되는데 더러운 자는 가지를 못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은 사 장 오 장에 보면은 천국 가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 오른쪽에 앉은 자와 왼쪽에 앉은 자와 그리고 저 구석에서 못한 사람, 예복을 입지 않는 사람, 응?
예복을 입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은 왼쪽에 앉은 판단하는 그런 말씀이, 심판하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회개하고 흰옷을 입어야 되는 거예요. 흰옷.
아멘.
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 그 말은 맞아요. 그러나 행함 없는 믿음, 바리새인과 유대인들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곧 살았으나 죽은 자로다.
아멘.
로마서에서 말씀하는 살아있으나 죽은 자로다. 응?
아멘.
우리는 그래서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요. 살아있으면 영원히 산제사를 드려서 살아있어 천국에 가야 되지. 왜 살아있으나 죽은 자, 입술로만 응? 주여 주여 부르는 자, 이런 사람은 살아있으나 곧 죽은 자인 것이요. 심판 때 올라가서 올리었다 떨어질 자가 된다 이 말입니다. 올리었다 떨어질, 시편 기자가 말했듯이 올리었다 떨어진 자가 되면 죽었어요. 죽고 살려 여기서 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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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예수 믿고 시간도 없는 거 밖에 가면서 예수 믿고 날마다 기도한다고 앉아서 중얼중얼하고 하나님 응답도 못 받고 어, 그렇게 살다가 지옥 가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강령을 주셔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슨 강령? 어?
네.
계명의 강령을 줬다. 어떻게 해야 예수님 우리가 천국을 가나이까? 부자 청년이 물으니까 회개하라.
아멘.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어? 부자 청년이 물으니까 내가 뭐 계명을 지켰습니다. 그래? 그래 좋아하시면서 어? 너 있는 거 몽땅 팔아가지고 다 없고 게으르고 배고프, 아, 배, 아, 배고프고 힘든 사람들 도와라.
아멘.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랬어요.
아멘.
그런데 오늘날 말세시기가 돼가지고 돈에 미쳐가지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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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그, 그런 소리 자꾸 하는 사람 안 좋아해. 왜? 지옥 가니까.
응? 돈에 미쳐 있으면 안 되는 것이요. 돈이란 것은 어떤 사람에게 주느냐? 너 영혼이 잘 되면 범사가 형통하다 그랬어.
아멘.
내 영혼이 잘 된 사람을 참다운 돈을 주는 것이야. 참다운 돈.
아멘.
솔로몬이 영혼이 잘 돼서 먼저 천번제를 드리면서 나는 다른 것 하나도 필요 없고 세상 것 욕심 없어. 응? 권세도 필요 없어. 단 내가 다스릴 수 하나님의 뜻대로 그 백성을 다스릴 수 있는 무엇을 달라고 했어? 힘을 달라고 했어요. 권, 권세를, 권능을.
아멘.
그래서 이 그에게 지혜와 총명과 다스릴 수 있는 지혜와 총명을 줬고, 그리고 덤으로 네가 세상을 살려면은, 살려면은 돈도 있어야 되지.
아멘. 아멘. 아멘.
가난해가지고 찌들고 있으면 쓰겠어? 그러니까 하나님은 미리 아시고 부와 영광을 같이 줘서, 응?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뭘 헛군데로 읽고 있냐고. 그 마음으로 다 해야 되는 것이 그런 말씀이. 그래가지고 그가 많은 사람들을 지혜롭게 가르치니, 응? 사방팔방 열방 모든 백성들이 왕들이 다 모여와서 그 지혜를 얻고자 할 때 빈몸으로 왔는가?
아니요. 다 가지고.
다 최고 고급 그 나라의 각 생산지에서 나오는 최고의 고급, 최고의 비싼 예물들을 가지고 왔어.
아,
그러니 솔로몬이 부자가 됐어 안 됐어? 응?
됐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부자가 된 거야. 돈은 구하도, 구하도 안 했는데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의를 구하게 되면은 하나님이 뭘 준다고? 부도 준다 이 말이야. 부.
아멘.
가난하지 않게 해준다 이 말이야. 어?
아멘.
영광도 받게 해준다 이 말이야. 권세도 준단 말이야.
아멘.
능력도 주신다는 것이야.
아멘. 아멘.
그런데 그 좋은 하나님을 왜 우리는 배신하냐고. 그러면 안 되죠. 배신하는 것은 밤낮 돈이나 쫓아다니고 명예나 권세나 쫓아다니고 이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왜 너 나 안 쫓아다니고 맨날 그것만 쫓아다니니? 응? 야, 어디서 나오니까 그, 그걸 쫓아다닐까요? 내 마음에서 나오니까 그런 거죠. 내 마음에 돈 벌어야 되지. 나의 마음에 아이고 무엇을 해야 되지. 권세를 받아야 되지. 내 마음에 명예를 얻어야 되지. 이러니까 명예 생각, 사람은 세, 마음에 생각하는 대로 일하게 돼 있어요. 그러잖아요. 오늘 내가 돈을 벌러 간다 그러면은 오늘 돈을 벌러 가야 돼. 그죠? 그것밖에 기도 안 해. 돈 벌 수 있는 데만 기도 안 해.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뭐라고 했어요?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그런데 매일 돈만 말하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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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니까 하나님이 기뻐하겠어. 이놈아, 너는 나보다 돈이 더럽게 좋냐?
응? 그렇게 좋냐 이 말이야. 왜 맨 좋아하는 사람은 내가 영자씨를 좋아하면 영자씨, 영자씨, 영자씨 그러고 춘자씨를 좋아하면 춘자씨, 춘자씨 그래. 그러잖아요. 내 생각에 돈을 좋아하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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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응? 또 내 생각에 어? 어느 여인을 좋아하면 그 여인의 이름만 부르는 것이야. 그러니까 응? 그 열매를 보면 알지니 우리 주님은 그랬잖아. 네가 무슨 말을 하는가 보면은 너 마음속에 뭐가 있다는 거 다 안다 이 말이야. 응? 심장의 배부를 고동소리까지 들으신 바 되는 우리 하나님.
아멘.
그잖아요.
아멘.
모든 거 다 알아. 모든 거. 응? 고동소리까지 너 마음속에 뭔 내가 거짓말해도 거짓말한가 안 한가 알아 몰라. 다 알아. 심장의 고동소리를 듣고 이 고동소리가 다 들려오는 것이 맨날 거짓말만 칠칠하고 있구나. 응? 칠칠에 뺑기칠하고 있구나. 응? 어디다가? 내 마음속에다가.
주여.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진실함을 내가 원하노라.
아멘.
신실한 자가 되라.
아멘.
너는 몸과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주 여호와를 섬기라.
아멘.
이것이 첫 계명이요. 둘째 계명은 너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아멘.
이것이 둘째 계명이요. 이것이 곧 강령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강하게 명령하신 거다. 그런 자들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 절에 보면 오 장 이십사 장 이십오 장 보면은 오른쪽에 앉아서 천국 가는 거야.
아멘.
가게에 도둑, 도둑질했고, 응? 가게에 살인했고, 간음했고, 어? 혈기내고 이런 것이 천국 간, 아니, 천국 앉는 사람이 천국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강령을 지키는 자가 천국 가더라.
아멘.
그런 것들은 잠깐 그렇게 안 지켰던 것은 다 하나님이 용서해 버렸어. 예, 우리는 다 회개를 했잖아.
아멘.
회개했으면 다 용서했어. 우상을 섬겼거나 못한 거나 다 용서했어. 내 입술로 시인했어. 어? 마음으로 믿어 시인했으니까. 그러면 구원함에 이른 것이야. 응? 그걸 다 했어. 그랬으니까 그것은 다시는 묻지 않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시 회개하는 것을 묻지 않는다.
아멘.
그러면 묻지 않으면은 이제는 뭐만 해? 내가 잘못 지은 죄만 회개하면 돼. 자범죄.
아멘.
자범죄는 회개하고 흰옷을 입고 그 다음에 뭐냐라고 했어?
강령을 지켜야 되는 거야. 강령.
아멘.
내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말이야. 그러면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배고픈 사람한테 너 밥 먹어라 그러고 밥도 주지 않고 밥 먹어라 말로만 하면 돼?
안 됩니다.
안 되죠. 돈 없는 놈한테 돈 너 어? 옷 사 입어라 그러고 하면 말로만 하면 돼?
안 됩니다.
안 되죠.
네.
말로만 하지 말고 직접 사다 주고 직접 사 먹이고 하라 이 말이요. 그것이 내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잘못 사는 사람한테 잘못 사는 사람한테 권면해주고, 아이고 그렇게 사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사세요. 가르쳐줘요.
아멘.
모르니까 천국 가려면 이렇게 그게 사랑인 것이야.
아, 아멘.
잔소리한 것이 아니고 사랑이다 이 말이에요. 어? 근데 가르쳐주면은 잔소리 깨나 하네. 목사가 말해도 잔소리래. 이러니 무슨 놈이고 어? 은혜를 받아, 복을 받아. 꼭 복 못 받은 사람들하고 또 끼리끼리 논다는 사람이 있어. 꼭 성질이 못된 사람들하고 못된 사람하고 그 사람이 지들하고 맞으니까 같이 놀아. 선하고 깨끗한 사람하고는 안 놀라고 그래. 누가 그래요? 마귀가 그런 것이야. 마귀가.
주,
어? 마씨님이 자꾸 어?
주,
선한 자하고는 안 놀고 거짓말한 자들하고 놀라고 그래.
주여.
어? 끼리끼리 놀라고. 그러니까 돼지는 돼지끼리 놀고 소는 소끼리 놀고 염소는 염소끼리 노는 법이요. 사람은 사람끼리 놀아야 되죠. 참다운 사람. 우리는 원래부터 짐승가야. 짐승가. 원래부터 태어나기를 짐승가예요. 그래서 흙으로 지었으니까 다 짐승가예요. 짐승은 똑같아요. 영혼을, 혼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님이 뭐라 해서 깨달은 자가 복이 있나니, 내가 짐승같이 안 살고 하나님 말씀 선한 말씀대로 살란다 하는 사람이 참다운 사람같이 살려고 하는 사람.
아멘. 아, 아,
곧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다스려져야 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참 진리자이세요.
아멘. 아멘.
말씀이 진리라고 하면 예수가 진리인 것이에요. 그렇잖아요. 말씀은 누구요? 예수인 것이에요. 예수가 진리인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진리에 따라 살면은 누가 저리 가란 말도 안 해요.
주여.
응? 진리 따라 살면 거짓말하지 말고 진실을 말하고 항상 선함을 말하는 자가 되고, 거짓되게 나 변명하기 위해서 숨, 숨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은 무섭고 두려운 줄 알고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살아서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늘 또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